아, 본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의 어, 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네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아멘. 어, 말씀 제목은 어, 꼬여진 야곱의 인생이라고 어, 제목을 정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단락으로부터 어, 시작해서 어, 이십칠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는 구약 선민 이스라엘 민족 직계조상을 이루는 초대의 네 족장 중 삼 대 족장이 야곱의 행적을 기록합니다. 야곱은 창세기 후반에서 기록된 네 명의 족장 중에서 가장 이채로운 인물입니다. 그는 훗날 자신도 토로하기를 그는 열정적이고도 일명 교활한 성격으로 인해 속고 속이며 빼앗고 빼앗기는 풍운의 삶을 살았다라고 자신도 고백합니다. 특히 야곱은 그를 기점으로 하여 구약 선민 이스라엘 민족의 혈통 분리 작업이 종결되었다는 것을 큰 의의를 갖죠. 즉 야곱 이전까지는 태초 아담에부터 어, 아담으로부터 하여 하나님의 택한 혈통, 즉 선민 이스라엘을 어, 이룰 혈통이 셋과 가인 중에 셋을 어, 선택하셨고, 그리고 셈, 함, 야벳 중에서 셈을 택하는 방식으로 계속 분리되는 어, 역사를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이것은 아브라함이 구약 선민 이스라엘 민족의 최초의 지세, 어, 직계 조상으로 소명을 받은 후에도 계속 분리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삭과 이스마엘, 즉 이삭을, 어, 이삭을 이제 선택하는 것. 그리고 야곱은 또 어떻습니까? 에서와 분리되는 어, 역사를 볼 수 있죠. 즉 에서가 아니고 야곱을 하나님께서 선택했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선민 혈통의 구분은 종결되고 새로이 선민 혈통의 확장이 시작되는 것이 야곱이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훗날에 야곱은 또 이스라엘이라고 지칭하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혈통으로 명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이제 들어가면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이삭이 죽음의 문턱에 섰다는 것을 자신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후에 사십삼 년을 더 살다가 돌아 죽게 되죠. 우리는 그가 이 쌍둥이 아들보다 육십 살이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 본문에 기록된 야곱과 에서의 나이를 비교해보면 이삭이 백삼십칠 세이고 야곱은, 야곱과 에서는 칠십칠 세 때에 이 장의 사건이 전개된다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은 뭐 잘 아시겠지만 야곱이 에서의 장자권을 훔치는 사건이고 거기에 리브가가 한몫하고 리브가가 또 하란의 삼촌으로, 삼촌 집으로 보내는 장면이 이십칠 장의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가족이 한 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한 번도 없습니다. 각기 두 명의 가족이 등장하는 여섯 장면만 보이지 이삭이 가족이 한 자리에 모이는 장면은 전혀 없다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또한 야곱과 에서가 말하는 경우에도 야곱과 에서가 대화하는 장면도 없어요. 리브가와 에서가 만나는 장면도 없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팔 절을 통해 우리는 이삭이 육식을 좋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식습관으로 인해 그 이후로도 계속 그 식습관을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리브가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이삭이 무시한 사실과 죽기 전에 에서에게 완벽한 축복을 베풀고자 하는 그의 분명한 의도를 볼 수 있죠. 그런 의도를 본다면 한 가족이 전체 모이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충격적이지도 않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장, 이 장의 핵심은 뭡니까? 축복이죠. 우리는 리브가가 쌍둥이 아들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즉 두 민족이 내 태중에 있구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는 이 하나님의 계시, 이 계시가 남편에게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좀 추측할 수가 있죠. 그러나 한 번도 얘기 안 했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남편에게 한 번은 이 얘기를 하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걸 무시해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이삭의 장자권의 교환과 붉은 죽 사건을 이거는 몰랐을 리가 없을 거란 말이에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알고 또한 하나님이 누구에게 장자권을 줘야 되는가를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을 주려고 했던 거예요. 즉 세속적인 방법을 했다는 겁니다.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십삼 절.